안녕하세요. 생활 아이티 채널 용도티비의 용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그랜저ig 하이브리드의 연비를 테스트해 보려고 하는데요. 차량 인수 후 두 달 정도 운행을 한 결과 도심 연비는 리터당 십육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고속도로 연비 체크 겸 부모님 댁에도 다녀올 겸 겸사겸사 시골에 다녀왔습니다. 가속 주유하면 주행 가능 거리가 천이십 킬로미터가 계기판에 표시가 되는데요. 아, 실거리는 구백사십에서 구백오십 킬로미터 정도이더라고요. 제가 하루 출퇴근 거리가 사십 킬로미터 정도이니 두 번만 주유를 해도 한 달은 충분히 주행이 가능하였습니다. 정말 연비 하나는 엄지척이지 않나요? 어, 부모님 댁에 내려갈 때는 수동운전을, 아, 올라올 때는 스마트크루즈컨트롤 운전을 하여 어느 정도의 연비 차이가 있는지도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달간 운행을 하며 제 나름대로 에너지 흐름을 파악해 보았습니다. 어, 지금 에너지 흐름도를 보시면 제일 위에가 가솔린 엔진을 나타내고요. 양옆이 바퀴, 즉 차, 그 아래는 전기 모터, 아래는 배터리를 나타냅니다. 어, 엑셀을 살짝 밟을 때와 깊이 밟을 때, 엑셀에서 발을 떼고 주행할 때, 브레이크를 밟을 때 에너지 흐름이 시시각각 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배터리 잔량이 많을 때는 전기 모터로만 주행을 하며 잔량이 적을 때는 엔진이 개입되면서 주행과 배터리 충전을 동시에, 또 고속주행 시에는 전기 모터와 엔진이 함께 작동을 하여 기름은 적게 소모되면서 높은 파워와 빠른 가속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배터리 잔량이 부족할 시에는 엔진으로만 가속을 낼 때도 있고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계속해서 엔진과 전기 모터가 서로 힘을 보태주고 때로는 각각 작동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속도가 붙은 상태에서 발을 떼고 있으면은 바퀴에서 배터리 쪽으로 계속 충전을 해주기도 하고요. 이러한 상황들이 주행 시 계속 반복되며 엔진의 개입을 최소화하여 기름을 덜 들게 하는 기술이 바로 하이브리드 기술이 아닌가 싶네요. 네, 고속도로 주행을 하는데 휴게소를 들르지 않을 순 없겠죠? 아, 행담도 휴게소는 저희가 꼭 들르는 휴게소입니다. 물론 올라오는 길에도 들를 예정입니다. 연비 테스트는 동일하게 해야 하니까요.
네, 부모님과 점심 식사를 한 후 오후 늦게 출발을 하였습니다. 아, 올라오는 길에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주행으로 운행을 했습니다. 아, 고속도로를 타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을 작동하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 에이치디에이가 작동을 합니다. 아, 에이치디에이는 차선 이탈 방지를 위해 저속과 그리고 고속에서 모두 핸들을 컨트롤 해줍니다. 일반 시내에서는 차선 이탈 방지 기능이 육십 킬로미터 이상부터 작동을 하지만 에이치디에이는 차가 멈추어도 계속 차선 이탈 방지 기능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정체 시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아, 요즘은 준중형 차에도 에이치디에이가 옵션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기본 안전장치는 물론 첨단 편의사항까지도 준중형차에 많이 적용시키는 건 좋지만 예전에 이러한 옵션들을 경험해보기 위해 준대형차를 구입했던 오너분들은 조금은 기분이 언짢을 수도 있겠네요. 저 또한 소나타가 Grandeur보다 최신 옵션이 더 많이 들어가는 걸 보고 허탈해하긴 했지만 내부 마감이나 고급스러운 면에서는 Grandeur가 한 수 더 위이기 때문에 그나마 위로가 되었습니다. 네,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도록 하죠. 부모님 댁에 도착 시 주행 연비는 영상에 안 나오지만 이십 점 오 킬로미터이었습니다. 저의 운전 습관은 살짝 급가속을 하는 버릇이 있어서 조금만 더 천천히 운전을 하면 연비는 더 잘 나올 거라 생각이 되네요. 아, 그리고 두 달 정도 하이브리드를 운행해본 결과는 대만족입니다. 정말 연비도 좋고 전기차를 모는 듯한 부드러운 주행감도 만족스럽고 이 점 사 가솔린 엔진이지만 마치 삼 점 영이나 삼 점 삼을 모는 듯한 엑셀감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해가 저물 무렵 저희는 집에 도착을 하였고요. SCC를 작동한 주행 연비는 이십 점 팔 킬로미터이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작동하면 연비가 안 좋다고 하던데 저희가 테스트해본 결과 수동 운전과 큰 차이를 보이진 않았고요. 아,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주는 편의성이 큰 만큼 그냥 연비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그랜저ig 하이브리드의 고속도로 주행 연비를 테스트해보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